안녕하십니까, 홈파베르 윤 소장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잠실리센츠 삼십삼 평형 마감 현장입니다. 제 옆에 나와 계신 분은 이 현장을 담당해 주셨던 디자이너 엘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홈파베르 엘린 임세은 디자이너입니다.
이 현장의 레이아웃이 굉장히 낯이 익은데 저희가 아마 한 이 년 전에 했던 집과 유사한 레이아웃으로 보여져요.
잠실 여기 리센츠 한 이 년 전에 제가 진행했던 현장과 같은 평형대이고요.
음.
디테일한 부분들은 조금 다르기는 한데 큰 틀은 거의 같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 프로젝트의 고객님께서도 그 현장을 보고 우리에게 연락을 주셨어요.
공사 전에는 이런 모습이었는데 이렇게 바뀌는구나 라고 블로그랑 이제 유튜브를 보시고 문의를 주셨어요.
저희 이전 잠실리센츠 포트폴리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방 레이아웃이 굉장히 비슷하게 풀렸어요.
이 레이아웃을 무조건 고집하지는 않고 고객님의 니즈에 따라서도 여러 가지 레이아웃을 고민을 해봤지만 그래도 이 레이아웃이 조금 안정적이고 이 평형대에서 나올 수 있는 좀 대형 아일랜드이기도 해서 결국에는 이제 이 레이아웃으로 돌고 돌아서 오기는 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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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 보니까 느낌은 굉장히 비슷하지만 하지만 또 디테일은 굉장히 다른 요소들이 눈에 보입니다. 잠실리센츠 아파트 저희가 어떻게 풀었는지 보러 가시죠. 지금 보여지는 이 주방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풀렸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시선이 가장 먼저 가는 건 이 상판인 것 같습니다. 이걸 저희가 트라버틴 대리석 패턴의 그런 세라믹을 사용하신 것 같은데 이 세라믹을 사용하신 이유가 있나요?
무늬목이랑 대리석이랑 했을 때 어떤 부분이 더 돋보여야 되는지도 사실 고민을 많이 했고 시공 사례들도 많이 찾아봤는데 무늬목도 돋보이면서 이제 대리석도 돋보이지 않는 적절한 조화를 사실 찾고 싶어서 무늬목은 우드 결이 있잖아요.
음.
이런 결 느낌이랑 대형 아일랜드에 이렇게 흐르는 결이랑 좀 잘 어울리기도 했고 어느 정도의 tone and manner도 잘 맞는다고 생각해서 사실 고객님께서는 좀 더 강렬한 그런 마블 형태의 대리석을 원하기는 했어요.
음.
대리석 같은 그런 질감.
음.
근데 저는 계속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의 절충안이 딱 이 트라버틴.
음. 아무래도 얘는 진짜 나 돌이야 강한 느낌이 좀 있잖아요. 근데 그런 느낌을 좀 살리기 위해서 두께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좀 조율을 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맞아요.
음.
T자 형태로 다리가 이쪽 부분이 좀 시선에 갈 수 있게끔 디자인을 해봤는데요.
음.
고객님께서는 사실 자주 많이 식구들이 앉아서 식사를 하는 경우가 거의 없고 이제 거실에 별도 테이블이 있기 때문에 잠깐 티를 즐기시거나 식사를 하는 경우를 대비해서 이 부분은 딱 천일 미터로 잡아놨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예쁘게 풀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원래는 상판을 뭐 십이 티나 얇게 푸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한 오십 밀리미터로 두께감을 줘서 여기 부분이랑 이런 부분이 좀 균등하게 라인이 좀 떨어질 수 있게끔 비율을 좀 잘 예쁘게 살려봤습니다.
음. 음.
레이아웃이 지금 보면은 거실에서 봤었을 때 아일랜드의 측면이 보여지는 그런 레이아웃으로 잡혀져 있는데 여기에서도 이유가 있나요?
거실에서 주방을 바라봤을 때 주방 자체가 딱 직사각형이나 정사각형 형태가 아니라 긴 형태이지만 이쪽 부분이 좀 비정형으로 좀 톡 튀어나와 있는 그런 형태인데요. 이런 선 정리를 또 해줘야 되고 이 좁은 구조에 냉장고를 이쪽으로 배치를 하게 되면은 뭐 한 대밖에는 못 두는 구조일 거예요.
음.
근데 저희는 이제 김치 냉장고도 넣어야 되고 냉장고나 오븐 이런 가전 소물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 긴 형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이제 삼십 평형대 이 구조에서 나올 수 있는 좀 대형 아일랜드를 만들어서 조리대 공간이라든지 그리고 보기에도 좀 좋게 그렇게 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음. 디귿자, 기역자 이런 주방 형태로도 풀 수는 있었겠지만은 큼직큼직한 그런 느낌은 나오기가 어려워서 제 생각에는 삼십삼 평형 잠실 리센츠의 아파트 레이아웃은 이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 하나의 마감재로 통일감 있게끔 끝낼 수도 있고 또 시원시원한 그런 느낌이 확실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키 큰 장 배열 관련돼서 설명을 하기 전에 여기 쓰인 소재가 고급스러운 무늬목 소재예요. 무늬목 소재에 대해서 설명 한번 해주시죠.
톤도 좀 필름이 더 많이 또 다양하게 나오기도 하기 때문에 사실 사진이나 영상으로는 느낄 수는 없지만 정말 이 공간에 와서 이런 결이나 질감들을 만져보면은 좀 확연히 차이를 느낄 수는 있어요. 이게 말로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서 좀 아쉽기는 하지만.
뭐 특히나 이번에 또 느꼈던 게 그 타워팰리스 오 년 전에 마감했던 현장 가서 보니까 확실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무늬목은 가치가 좀 더 깊어지고 더 고급스러워 보여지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가격이 비싸요. 수종에 따라서 다르고 또 어떤 브랜드에서 무늬목을 가지고 오느냐에 따라서 또 금액대가 달라지긴 하지만 보통 일반 페트 소재랑 비교했었을 때 이 점 오 배, 세 배 뭐 이 정도의 금액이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이쪽은 저희가 무늬목으로 풀었는데 이 무늬목을 사십오 도 도매 처리를 해서 풀었고, 뒤편 키 큰 장에서는 서랍 구성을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쪽에서도 뭐 cutlery라든지 이런 것들을 넣을 수가 있고, 서랍은 블럼 제품을 활용을 했고, 여기도 문을 열면 여다지 같지만 이 뒤편에는 이렇게 이너 서랍을 잡아서 해드렸고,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너 서랍으로 구성을 해드렸고, 이쪽은 lift-up door가 열리고 안쪽으로는 인출 선반이 풀 익스텐션 되는 서랍재를 활용을 했습니다. 어떤 모듈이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저희가 원하는 대로 구성을 세밀하게 같이 잡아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담당 디자이너가 하나하나 고객님이랑 좀 장시간에 상담을 해가면서 이런 것들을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내부 구성은 무늬목 같지만 얘는 이제 필름 엘피엠으로 잡혀 있고 겉에만 이제 무늬목으로 잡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멀리서 봤었을 때는 키 큰 장처럼 보여지지만은 얘는 그냥 기둥을 감싸 놓은 거고, 잠실리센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쪽 공간이 있어요. 이 안쪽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 폴딩으로, 왜냐면 이렇게 문을 열면은 이쪽 동선이 방해가 되니까 얘를 이쪽으로 문을 한쪽으로 치우치게끔 만들어 놓는 거죠. 그리고 이쪽 공간은 디자이너가 이거 고민을 많이 했어요. 하부장으로 둘지 비워둘지. 여기에서는 시선이 그래도 집중될 수 있는 포인트 공간으로 만들어 보자. 아직 전기가 연결이 안 돼가지고 간접 조명이 <laughs> 켜지지 않았는데 여기는 이제 오브제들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간접 조명이 켜짐으로써 시선이 확 모이는 그런 장치로 생각을 했습니다.
안쪽 보면은 베스컴이란 네덜란드 브랜드의 수입 벽지죠. 그걸로 몸통을 감싸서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을 표현을 했고, 주방이라든지 방 같은 경우는 보통 이 정도의 사이즈의 창이 있잖아요. 이럴 때는 일반 이제 피브이씨 이중창을 설치하기보다는 티티창이라고 해요. Tilt and turn 시스템 창으로 제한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 가운데의 피브이씨 이중창 같은 경우는 두께가 이만한 선이 하나가 있는 거죠. 이거 엄청 걸리적거리는데 이렇게 해놓으면 개방감이 엄청 뛰어나지니까 저희가 이 정도 사이즈에서는 티티창으로 많이 제한드리고 있고, 엘엑스로 저희가 제한드리고 있는데, 예전부터 엘엑스창을 저희가 자주 애용을 했지만 요즘 특히나 엘엑스창이 디자인적으로나 어떤 기능적으로 많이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아서 믿고 엘엑스를 계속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엘리님, 여기 공용부 공간에 어떤 마감재를 썼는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설명 한번 해주시죠.
사실 공용 공간에서 거실이랑 주방 이 부분이 이제 거의 메인인데 시선이 <laughs> 갈 수 있게끔 고급스러운 마감재를 썼잖아요.
음. 음. 음.
근데 또 거실이 또 너무 대조되게 너무 하얀 그런 공간이면 좀 밋밋하고 밸런스가 맞지 않은 느낌이어서 고객님께서는 이제 아트 월에 많은 그런 장식적인 부분을 사실 좋아하시지는 않으셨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밸런스가 살짝 있는 정도의 그런 우드나 세라믹 자재가 조금 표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부분들이 있어서 바닥은 저희가 약간 깨끗하게 우드가 돋보일 수 있게끔 육백에 천이백 사이즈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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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바닥은 타일형 강마루, 그리고 벽 부분은 이제 걸레받이랑 몰딩 같은 걸 최소화하기 위해서 도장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군데군데 보이는 우드의 선반 같은 경우에는 필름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무늬목이랑 좀 색상을 유사하게 잘 맞춰봤고 약간 마블 느낌이 나는 세라믹을 사용해서 아트 월을 단순하게 표현하되 우드의 질감은 좀 표현을 같이 하고 싶었어요.
이런 부분이 되게 신경을 쓴 부분 중에 하나라고 보여져요. 별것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문을 열면은 이제 안방 발코니로 들어가는 공간이거든요. 이 엣지 부분을 이렇게 노출시켜 가지고 이렇게 열 수 있게끔 만드는, 이렇게 깔끔하게 풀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현관이고요. 항상 저희 홈파베르에서 이제 지속적으로 만들어드리는 게 일괄소등 스위치. 원래 보통은 하나가 일 구로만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 이 구로 되어 있잖아요. 하나는 고객님께서 끄고 켤 수 있는 다운라이트를 별도로 잡아놨고요. 이제 하나는 이제 전체 소등할 수 있는 스위치로 총 이제 이 구로 잡아드렸습니다. 이 부분에서 제가 신경 쓴 부분은 보통은 이제 위쪽은 천정까지 쭉 올라가는 신발장 형태인데 위쪽 칸을 수납하기가 좀 어렵기도 하고 손이 잘 안 닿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위쪽 아래쪽 모두를 이제 공간을 띄워서 이렇게 행잉 형태로 시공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손잡이는 푸시 말고 기역자 손잡이를 부착을 해서 기존 신발장 색상이랑 좀 최대한 유사하게 톤을 좀 잘 맞춰놨고요. 거울은 저희 이제 매립 거울로 목공으로 저희가 새로 조성을 해서 거울이 이제 쏙 들어갈 수 있게끔 선을 좀 정리를 해드렸고요. 이쪽 부분은 이제 주방에서 디귿자로 이렇게 돌고 나오는 부분인데 현관에서 봤을 때 우드가 살짝은 가미가 되었으면 좋겠어서 현관 슬라이딩 도어는 기존 무늬목 색상이랑 비슷하게 톤은 잘 맞춰 보았습니다.
제가 서 있는 공간은 지금 거실, 욕실 부분이고요. 거실, 욕실은 사실 그렇게 큰 구조나 레이아웃을 많이 바꾸기가 어렵기는 해요. 그래서 정해진 구조 안에서 좀 최대한 세련되고 고급스럽게 표현드리기 위해서 타일은 육백에 천이백 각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거실은 보통 이제 남편 고객님께서 주로 사용하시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약간 한 중간 그레이 정도의 톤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결이 많은 타일보다는 조금 심플한 느낌으로, 무늬가 일정한 느낌으로 좀 추천을 드렸고요. 특히 제일 원하는 부분들이 딱 세 가지가 있었어요. 타일형 세면대, 그리고 이제 매립수전, 그리고 이제 휴젠트. 이 세 가지를 어떻게 좀 예쁘게 표현을 할 수 있을지 고민을 많이 해봤고요. 생각했던 것처럼 그대로 이제 구현이 된 것 같아서 마음에 들어요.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현관에서 바로 바라봤을 때 있는 입구방이고요. 여기는 이제 학생인 아드님이 이제 사용할 방이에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확장을 해도 이쪽 바깥쪽에 이제 실외기 공간이 있기 때문에 직사각형이나 이제 정사각형으로 딱 스퀘어 모양으로 풀리기는 어려운 공간이고, 여기 부분이 이렇게 딱 돌출되는 그런 형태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붙박이장 공간까지 해서 이쪽 부분도 이제 돌출되어 있는 형태가 있는 이제 좀 비정형인 구조인데, 이 부분을 어떻게 선 정리를 하면서 좀 깔끔하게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이제 고객님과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일단 기존에 있는 붙박이장 세 짝이니까 한 통 반으로는 수납을 이제 충분하게 해결하지 못해서 이런 수납을 조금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공간이 가진 형태가 이렇게 길기 때문에 이쪽 부분을 이제 장으로 저희가 쭉 배치를 했고, 그리고 책상을 빌트인처럼 이렇게 제작각으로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컴퓨터랑 그리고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기역자로 뽑아서 이동하면서 사용을 하면 되죠. 그리고 침대 같은 경우에는 헤드를 창을 바라보고 배치를 할 수 있게끔 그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자, 안방에서 보통은 침대 헤드가 벽 쪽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 같은 경우는 침대 헤드가 반대편으로 풀렸습니다.
이렇게 한 이유가 이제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음.
일단 첫 번째로는 붙박이장 수납 이외에 기존에 갖고 계신 서랍 수납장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부분일까라고 생각해서 레이아웃을 이렇게 풀어봤고요. 그리고 안방에는 벽걸이 티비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티비를 달 수 있는 면이 뭐 이 면이나 아니면 이제 이쪽 벽이잖아요.
음.
이쪽은 사실 문과 문 사이에 이제 티비가 있는데 바라보는 게 사실 좋지는 않을 것 같아서 가능하면 헤드를 이제 이쪽으로 두고 티비를 바라볼 수 있게끔 했는데, 여기는 좀 헤드 부분은 조금 낮춰서 붙박이장이랑 어느 정도 파티션으로 공간만 분리하는 정도로만 구성을 해봤습니다.
음. 아, 그리고 안방 욕실이 예쁘게 잘 풀렸는데 한번 보러 가시죠. 문을 딱 열었을 때 가장 정면에는 저희가 세면대를 예쁘게 보여지는 디자인을 잡았고, 그 다음에 변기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칠십 센티미터 깊이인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오십 센티미터 깊이라서 조금 덜 부담스러운 변기의 사이즈라서 제안을 드렸고, 한쪽으로는 남편분께서 원하셨던 반신욕을 할 수 있는 욕조를 안으로 시공했습니다. 그 다음에 샤워하는 공간을 유리로 하게 되면 좀 더 얇게 풀 수는 있으나 물때라든지 관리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타일 파티션을 풀 때 굉장히 얇은 사이즈의 타일 파티션으로 시공을 해드렸어요. 두께감 있게끔 잡히면 굉장히 헤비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건 가능한 한 얇은 사이즈로 풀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저희가 잠실리센츠 마감 현장 영상으로 남기게 되었는데, 잠실리센츠 인테리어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혹은 삼십 평형대 아파트 인테리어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현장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홈파베르 윤선장 그리고
디자이너 엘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끝!